안녕하세요, 전북이 여러분들. 전북이라고 합니다. 아니, 전북이 여러분들이란다. <laughs> 대하나 너도 소개해. <laughs> 전북이 여러분. 아니, 어쨌든,
내가 가이드.
그거는, 아니, 내 타워, 아니, 그 로블록스 타워는, 뭐, 이게 뭐였더라? 뭐였죠?
펀치 머시기 파 타워인데 내가 가이드야. 나한테 따라와.
가이드야? 어, 왜?
이거 무슨 이, 무서운 이벤트 Easter egg가 있다고 해서 나 따라와. 여기 와.
왜?
네. 자, 짜잔.
짜잔.
야, 여기서 이쪽으로! 아, 잠깐.
뭐, 뭐함?
떨어졌어.
그냥 이쪽으로 가, 가면 되는데 뭐함?
아, 저기 뭐가 있어. 네, 기운이 그래. 여기.
아, 미친 사람이!
<laughs> 아, 이쪽으로 오세요. 내가 있는데.
으아, 죽어버렸다. 제 첫, 아니, 저는, 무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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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슬럼 만들고 어때요?
어, 맞다, 맞다. 너무 깝돈 맞다는. 으아.
<laughs> 아유, 발음이 꼬이시네요.
맞, 일어나죠.
이쪽으로 오세요. 네?
아니, 이 사람, 아니, 이 사람들 뭐함?
아, 이쪽으로 와봐요.
왜? 으악! 아니, 이 사람, 아, 또 밑에 나,
짜잔. 아니, 내가 마술 보여주려고 그랬는데.
으악!
아, 제발 그만 떨어지세요, 제발.
아니, 사람들이 자꾸 오는 건 어떡함?
슬레 안 먹어도 돼, 근데. 일로 와.
먹고 싶어, 그냥.
<laughs>
<laughs> 그냥 뭐 어차피 안 쓸 거긴 한데, 그냥 보호막임.
아, 뭐야?
어, 자, 갈게요. 내가 간다고. 내가 간다고. 에휴, 어휴. 내 눈을 바라봐, 넌 행복해지고. 뭘 봐? 뭘 보냐고. 뭐, 불만 있어? 빵, 빵, 따다라다라.
자, 아, 제발.
음, 이 상태에서 못 가는구나.
제가 해줄 테니, 제발 오세요.
대안이 어딨어? 오케이?
나 그,
<laughs> 와, 친구 됐다.
살고 있는데요. 일로 와봐.
아유, 왜 자꾸 이런담?
레안씨,
어?
그래서 님 아직 평범한 모드에 있어요?
아, 그 무서운 모드 있어요?
네, 저 지금 무서운 모드에 있는데요?
아, 그거 친추 받으면 안 되는데?
안 받았는데?
아, 그거 받으면 안 돼.
받은 다음에 취소 눌렀어. 받으면 왜 안 되는데?
해킹 걸릴 수도 있어.
그렇군. 취소. 근데 이 사람이 해킹하려고 만든 거야?
살려줘, 나 뚫었어. 그냥 갑툭튀 나오거든?
일반 모드 깬 다음에 무서운 모드 해봐야겠다.
이거 투도 있어요. 참고로.
그래요? 얘 잼모타 이런 것도 있던데? 잼모타 공포 모드? 아이, 비오비 미친놈이. 점프키를 없애버리네, 이 사람이.
점프키가 없어요?
점프키가 없어요.
저도 없어요.
님도 없어요?
응.
왜 없어요?
몰라요. 됐다, 이제.
나갔다 오니까 됐음.
깨볼까, 이제?
아, 생각해보면 나 너무 자연스럽게 욕 썼네. 욕 쓰면 안 되는데.
아, 지름길을 안 썼다. 않아.
근데 에러 사공사, 에러 육육육 이러는 거 보면은 컨셉질 같긴 함.
저거 경고 메시지일 수도 있어. 흐이자!
호이자. 예, 싫어요. 극혐스러워요. 극혐스럽다는 게 뭔 말이야? 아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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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 쓰면 안 되는데 욕 나오게 하잖아.
누가?
트롤이.
트롤이요?
응. 나 미친 시읒까지 나왔다 참았어.
아,
솔직히, 소, 솔직히, 사람들, 솔직히, 무서운 것만 따지면 곤충이 일빠라고 생각해요. 아, 일빠가 뭐, <laughs> 일장, 일장이라고 생각해요.
뭉탱이로 있다가 이런 말씀하니 그냥.
그냥 애벌레 꾸물꾸물 기어다니, 그냥 귀신이 갑툭튀하는 걸 생각하고, 생각해보세요. 그냥, 어! 깜짝아 하죠? 근데 애벌레가 꾸물꾸물거리더니 우리 쪽으로 갑자기 돌진, 아이, 저는 뭐야? 아, 비행구나. 미안하다. 핵인 줄 알았다. 근데 애벌레가 꾸물꾸물거리더니 갑자기 이쪽으로 팍 뛰어오는 걸 생각해보세요. 개 무섭죠? 일단 난, 일단 전 개 무서워요. 개 무서워. 난 왜 이렇게 뭐 누군가한테 말할 때는 너무 바보가 되고.
야, 놀라운 게 이거 이도 있고 삼도 있는데 이랑 삼 이거 둘 다 Easter egg 있어.
그 정도면 내절 아니야?
어?
그 정도면 내절 아니야?
내절이 아니라. 아니 근데 그거 그게 더 무서워. 그거보다.
아. 근데 생각, 근데 좀 악질인 게 점프, 점프맵인데 점프 누르, 점프 누르는 칸에 친추가 돼 있어갖고, 친추가 있어갖고 점프하면은 수락을 누를 수밖에 없거든요? 그래갖고 좀 악질임.
<laughs> 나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는데.
으, 부럽다. 모바일인 것에.
어,
아, 투명인, 투명인 줄 알고 그대로 돌진할 뻔했네.
민준이 왔다.
어, 민준이 왔어?
어.
밍웨이 왔, 밍웨이 시즌투 왔어?
후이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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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이짜!
아, 근데 애벌레가 꿈틀꿈틀거리면서 이쪽으로 돌진하는 걸 나도 상상해버려갖고 침대, 침대 밑에 못 있겠어. <laughs>
<laughs>
근데 벌써 팔 분, 팔 분째인 거 알아? 팔 분, 팔 분 동안 시덥잖은 농담이나.
나 이제 민트색이다.
나도 민트. 우리 딴 섭이야?
나 이제 아니? 같은 서비야. 나 이제 파란색.
어,
야, 한방 구간이 있다.
어, 흠.
사랑해.
안전하게 가자. 키약. Let's go now.
허이 유쇼 하이 여이 여이. 잠깐만 이거 한방 구간. 아우 아우.
이건 왜 이렇게 이상한 소리네. 노땅 먹다.
이상한 소리가 아니라 너무 떨려! 아! 한 방! 아, 한 방 당했어.
재한이의 시체가 내 앞에 떨어졌어. 이거는 오, 빨강색은 또, 아, 빨강색은 한방 구간에 저도 도착해버렸답니다. 후후.
자, 이제 Easter egg도 알았으니 영상을
해봅시다. 칵, 칵. 어휴, 그러면은, 음,
영상 끝.
어, 뭐야, 이 영상 끝 왜 지자마자 딱 십 분 됐어.
아!
어, 에잉, 거의 다 깼는데. 그러면은 영상 끝.
끝.
어, 이게 아니라.
아, 전바.
빠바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.